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지난 LA 에인절스전에서 구원 등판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양현종 선수가 오늘은 보스턴 레드삭스전에 구원 등판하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텍사스의 선발 투수 아리하라 고헤이 선수가 2.2이닝 만에 홈런을 4개나 내주며 6점을 내줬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에 우드워드 감독은 지난번 구원 등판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양현종 카드를 다시 한번 꺼내들었고 이는 적중했습니다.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올라온 양현종 선수는 타자를 뜬공 처리하며 이닝을 마무리 지었고 4회엔 버두고를 상대로 삼진을 잡아내며 3자 범퇴를 만들어냈습니다. 5회엔 위기에 몰렸지만 실점하지 않았고 6회와 7회엔 삼진을 3개를 잡아내며 연속 3자 범퇴를 이끌어냈습니다. 류현진 선수도 쉽지 않았던 팀 타율 1위를 기록 중인 핵바따 보스턴을 상대로 양현종 선수는 4.1이닝, 4탈3진, 1볼넷, 1피안타, 무실점이라는 정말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팀 타선이 도와주며 승리 투수까지 됐다면 금상첨화였겠으나 팀 타선은 침묵하며 팀은 6대1로 패배했습니다. 텍사스의 홈페이지에서 뽑은 수훈 선수 투표에서는 양현종 선수가 98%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우드워드 감독은 경기 후 양현종이 강타선을 상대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며 강하게 맞은 타구는 하나도 없었다고 놀라워했습니다. 우드워드 감독은 양현종이 리그에서 가장 강한 타선인 보스턴을 상대로 어떤 피칭을 하는지 보고 싶었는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했고 양현종 선수의 선발 로테이션 진입도 고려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양현종 선수의 최고 구속은 92마일로 148km를 기록하며 점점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최고의 타선 보스턴을 상대한 양현종 선수에 대한 현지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하라 고헤이는 메이저리그급 투수가 아니야. 난 아리하라가 우리 팀에서 좋은 활약을 할 줄 알았어. 역시나 또 많은 홈런을 맞는군. 난 더 이상 못 보겠어. 아리하라 영혼까지 털리고 있네. 역시 내가 보는 경기는 항상 이 모양이야. 양현종 잘한다. 양현종의 투구는 효율적이야. 이제부터 양현종은 우리의 신이다. 모두 머리를 조아려라. 양현종 잘한다. 지금 우리한테 좋은 소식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난 그냥 이 말만 계속 할 거야. 지금 당장 양현종을 선발 로테이션에 포함시켜. 못반 양남 스타일. 1회 만에 상대 선발 투구수가 30개야. 아리하라 아무것도 아니네. 우리 왜 아직도 타격 연습하고 있어? 경기 시작할 시간 아니야? 햄파이터스가 뭐야? 햄이랑 싸우는 팀인가봐. 삶은 햄이겠지? 아리하라 표정을 보니까 불쌍해지기 시작했어. 드디어 양현종이 나갔어. 이제 점수를 내보자. 양현종은 2017년 5월 이후로 불펜 투수로 나와 4이닝 이상 던지고 1개 이하의 피안타를 기록한 첫 번째 텍사스 투수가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의 기록지야. 이걸 보면 오늘 양현종이 얼마나 잘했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오늘 양현종의 투구는 마치 아름다운 공연 같았어. 오늘 텍사스가 침묵하고 아리하라가 부진했던 가운데 양현종의 4.1이닝 무실점 4탈3진은 엄청났어.
좋은 영입이야. 오늘 경기 양현종은 엄청났어. 정말 인상적이야. 텍사스가 패배한 가운데 4.1이닝 동안 안타와 볼넷을 하나만 기록하며 4개의 삼진을 잡아낸 양현종의 활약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양현종이 오늘 4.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불펜 투수의 소모를 줄여줬어. 양현종은 이번 주에만 두 번이나 이걸 해줬어. 양현종이 메이저리그에 두 번째로 등판하여 많은 이닝을 인상적인 투구로 막아냈습니다. 우린 양현종의 팬클럽을 만들어야 돼. 양현종은 바위 같아. 33살 신인 양현종이 메이저리그에서 좋은 출발을 하고 있어. 7이닝 동안 2점을 내줬고 중요한 점은 양현종이 이번 주에만 두 번이나 불펜의 소모를 막아줬다는 거야. 아리하라가 6점을 내주며 무너졌고 양현종과 그의 통역이 들어왔어. 양현종과 통역이 마운드로 뛰어오는 모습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 됐어. 이번 시즌 류현진, 김광현, 양현종 선수가 동시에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정말 행복한 시즌이 될 것 같고 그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선발로 나서는 양현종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